근데 여기는 라시 사냥이 안 되는 매력이기 때문에 중동관식 파시어가 도록하겠습니다또 중동관식 파시어는 많이 보셔서 이제 아시죠 다들? Yes, something we d o Ready to work? 상대는 지금 오크 간식 걸렸다 지금 좋아하고 있는데 나의 파시어를 당하면은 얘기가 달라질 거야. 어디가? 어왜왜 왜? 왜, 왜. 야, 내가 꼭이러 이런 게임이야 겠어 내가 이러고, 이러고 게임 야, 내가, 야, 내가 나쁜 놈 같잖아 이러니까. 이제 안 쓰기만 하니까. 꼭, 꼭 이렇게. 나나 아, 형, 집중하고 있으니까 말 시키면 안돼 형. 뭐, 이렇게 이러, 이렇게 게임이야? 야, 트위치 클립이거 돈에 거니까 이거 존나 걸려 이거 지금 프레임 떨어지는 거봐 지금. 응? <목소리> 야, 야이 유저도 배트나이트고 싶다니까 레드 포인트를 받고 싶다. 볼드리그 희망을 품고 있는 중국 유빈 것 같은데. 내가 줄수 있는 말은 힘내라는 말밖에 없다. s o m 지금딱 보니까 지금 저달라는 같은데. 어? 이 정동건이 어 저주 같아 이마? 어? 참교육이다 We need more t o w o r e toy. w 오 need more toy. We need more toy. We need more t 하 y We need more toy. We need more toy. We n 진짜 d more toy. We need more toy. We need more toy. 아 야, 빨리 자, o 빠 k out! I see you. Yes? Of course. Yes, you will. Yes, you will. y o o u 아 이제 이거 영어 셔카인데 지금 어? 뭐? 이것도 이거 잘게 싸줘. 빨리 톡톡con 같이 고나 담을 빠진 것들이니까 당장 처리하세요. Of course. Watch out. s e is believing. 아, <목소리> 나 간만에 나이즘 윈드레 담을까? Oh, l u c 지 l l e Lucille, Lucille, l u c i l 아 e l 아 c 아 l u c i l l e 아아 야! 김구선 새로... 때야! 당신들 때문에! 내대 어쩔거야 구 대구, 대구, 내구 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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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아, 내가 수있을것 같아 이거? 자, 가게요죠이 자, 보니까 얘는 백등 안에 숨기 렀어요 아, 너무 너무 똑똑인가 이거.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돌아왔다.

d 스 s t i n y a 빌드는. 어야 이거, 우리, 이거. Destiny away. s e e 나한테, 한 아, 아까 전판에 휴먼전이라고 습관적으로 투라치 줘야 되는데. 다내가뒤뒤특게좋다내가아 핸드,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데 올아가네 똑같아 똑같아 와, 좀박이다 자, 자, 저거 제가 아주 제가 이하게 막아 드릴게요. 오, 야, 이야이 새끼 제초제좀제해제네다 살려갔네. 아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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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 이새끼 씨, 디짜 오지게 박네. 야, 나만 오렇게써가나만더 나아있어. 야, 기다려. 이거, 다음 뜰이 다나혼다음면참교육이다아 yes. My oh, yeah, l yeah, i f 어 what is w r 야 n g How can I help? Yes, Lord, you 또데이 뒤에 <놀림> 너무 날리 <날리맙다>. 맞았어. <놀림> <놀림>

Oh it stop it stop it oh shoot i see our town is under attack oh. Oh. <laughs> <laughs> <목소리> 근데 이 새끼도 이거 뭐지? 아, 저 저렇게 뭐지? 미스 저렇게 뽑고, 아, 저렇게 안나올 텐데. 이거 맞나 보네, 이 새끼. 어, 어디가, 어디가? 아, 미치더라 집에 있어. 저, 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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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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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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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how can I help? My eyes are sore. Yes, yes I like watch. My, my, my call for the horn. We are in We hiding. Yes, Yes, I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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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eyes. What you want? How can I help? 자, 결국에 o 돌이가쓰 s 다 오케이, Yes, Lord. Yes, 어 o 야군중좀 놀고 있었네 뭐 핸드캡이야 이것도 다야 진짜 얘1등에 대한 좀 욕망이 어 느껴지는 게 포기 안 하네 자, 체력, 맞아도 지금 아프지. 결국, 승리는 나의것이다 <목소리로> 아, 얘 지금 을 기점으로 읽어. 와, 오지게 푸시하네. 어, 스티커 위습이 찔 무서워. 근데 이렇게 되니까. 체인 라이트닝으로 <목소리로> <목소리로> 아와이새 존나 많네 멀티 없는 놈이 야 요즘 왜이 많이 뽑아서 <목소리도> 아야 야, 일단은 막아 냈다아야 주지 씩안 치는 거뭐 하니 아직 게임이 욕망은 크구만 d e s t 여기서 이제 포트리스 갑시다 이제 나무 캔 얼마 a y i 데 o 데이 y I'm okay. i 고 o 가지 y 아 m okay. I'm o k a m 처음만은 은근히 부족한데 자, 이제 미션 없어요 이제. 자, 이제 삼레 삼레 불포예요 이제. 이제, 이제, 3렙, 3렙 1표에요, 이제. 아야 어, 가운데를 갖고 불... 불이 안 나오나? Yes. 야가운데 한번 잡아볼까? Yes. 아이 보니까 얘 계속 오리것 같아가지고 이거 포, 이거 포트리스까지는 못 가겠다? 야이 새끼가 설마 가운데 잡고 멀티 먹고 한거아니겠죠 천일라이트닝 뚫지게 철지. 야안 나가는 거 봐라. 나가달라는 거 같은데. 야얘 방금 난딱난 난 얘한테 지금 딱 느껴졌어. 지시고 좀안 나갔잖아요.